어나드범어 136타입 유니트를 둘러볼게요. 먼저 현관입니다. 들어오자마자 넉넉한 현관 팬트리가 있어요. 현관 오른쪽으로 들어가면 서브키친이 나와요. 간단한 조리나 설거지를 분리할 수 있어 실사용성이 아주 높아요. 다시 현관으로 돌아와 본격적으로 집 안으로 들어가면 왼쪽에 넓은 메인 주방, 그리고 바로 이어지는 거실이 펼쳐집니다. 개방감이 탁월하고 채광까지 좋아서 가족 공간으로 정말 완벽합니다. 다음은 침실 동선입니다. 복도를 따라가면 침실 2, 맞은편 공용욕실 침실 2 옆에 침실 3이 자리합니다. 안방 앞에는 또 하나의 팬트리가 있어 수납력이 확실히 다른 구조입니다. 안쪽으로 들어오면 넓은 침실 1, 그리고 무려 2개의 드레스룸이 연결됩니다. 의류, 가방, 생활용품까지 모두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는 최고 장점이죠. 마지막으로 안방 전용 욕실까지 갖춰 호텔 같은 프라이빗한 공간이 완성됩니다. 여유로운 대형 평면, 넉넉한 수납, 완벽한 동선 어나드범어 136타입 유니트 투어였습니다.